점심 때 잘라고 누워있는데 지금 이 층에서 잠 못 자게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쟤네들이 일부러 그러는데 이제 잠 못 자게 하고 이제 또 사고 발생시키려고 한가 일부러 찍는 자들입니다. 붕붕 소리 나죠. 잠 와갖고 스르륵 잠 올라가면 어떻게 그걸 안가. 이 층에서 물로 강하게 내리 찍는다는 거죠. 날씨 조정하는 괴롭히는 이 층 저것들 쳐주시옵소서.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죠. 밖에 다 불 좋고. 계속 고문, 고문 당하면서 이렇게 따는 겁니다. 찍으려고 소리 안 내는데 퉁퉁거리는 소리 나는데 지금 아까쯤에 딱 뭔가 하려고 하면은 아까쯤에 뭐였더라, 뭐, 뭐 하려고 하니까 딱 이 층에서 소리 딱 내면서 지금 소리 냈죠. 지금 뭐 강하게 내리 찍는 거예요. 저런 소리 들으면은 잠 깬다고. 그래서 이 층에서 막 바닥 소리 내리 찍으면서 소리 낸다고 저렇게. 하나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하나님 계속 내리 찍죠. 잠 잘 나가는데. 아니 이럴 때면 잠을 못 자는 겁니다. 저것도 시끄럽게 계속 내리 찍죠. 욕 나오게, 욕 나오고, 욕 나오려고 하는 겁니다. 좀 찍어야겠구나. 참, 다음에 찍는 거. 쿵쾅쿵쾅 거리면 잘 나가면 소리 내고 소리 내고 자꾸는 잠 못 자게 한다고.